가수 겸 작곡가 유재환이 다이어트 소감을 밝혔다. 101 유재환은 104kg 88kg, 진짜 오랜만에 80kg 대진 입했는데 아 몸이 가볍네요. 라고 다이어트 성공 인증샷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유재환은 한층 날씬해진 모습. 훈남 비주얼이 보는 이들의 놀라움을 자아낸다. 유재환은 건강해져서 너무 행복한데 어머니께서 너무 좋아하셔서 행복해요. 엄마 미안하고 고마워. 분명 예쁜 아들 낳아줬을 텐데 내가 너무 막 써먹었어요. 사랑해. 엄마도 어서 빨리 건강 찾아줘요. 라며 여러분 다이어트가 효도가 될 수도 있더라고요. 수많은 다이어터 파이팅! 이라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더불어 유재환은 지금 이 속도라면 8에서 9월쯤엔 70kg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응원 너무 감사해요. 기대에 부응할게요. 정말 모든 분들 진심으로 온맘 다해 감사해요. 아침부터 수많은 응원에 너무 감동받아요. 오늘 아침은 따뜻한 사람만 넘쳐나는 세상이에요. 라고 포부와 함께 다이어트 성공 소감을 전했다. 한편 유재환은 최근 다이어트 전문업체의 도움을 받아 하루 세끼 다 챙겨 먹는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으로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 유재환의 다이어트 성공 몸무게 목표는 70kg이다. TV 리포트는 신나라 기자 노업 ah@tvreport.co.kr 사진는 유재환 인스타그램 기사 제공는 TV리포트. 해당 글은 제휴매체의 기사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는
Audio Jungle.